예, 안녕하십니까. 현대투자연구소의 이종구 소장입니다. 새벽에 마감된요, 미국 증시 상승 영향으로 인해서요, 기대감이 커졌던 국내 증시는 오전에 상승폭을요, 대부분 반납을 하면서 혼조 마감이 됐죠. 거래소 시장이 한 십일 포인트 상승했고요. 코스닥 지수는 약보합 영 점 팔 포인트 하락 마감했어요. 자, 이렇게 오늘 상승폭을 대부분 반납을 했기 때문에요, 투자 심리가 다시 크게 위축되는 모습이죠. 자, 이 시간에는요, 지수 분석과 함께요, 하모니 관심주 진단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요, 우리가 최근 종목보다는요, 지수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그 이유는 지수 변동성에 의해서 종목들이 크게 휘둘리기 때문이겠죠. 자, 그럼요, 우리가 지, 어, 주식 투자를 할 때요, 체크해야 할 사항에 대해서 먼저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일 먼저요, 장세 판단이죠. 즉 상승장이냐 하락장이냐 횡보장이냐. 우리가 일반적으로 상승장에서는요, 수익 내기가 상당히 쉬워요. 내가, 어, 조금 판단 착오에서 막 올라가는 종목을 추격 매수를 해서 물렸다 해도요, 일정 시간 기간이 지나면 다시 예, 주가가 회복을 해줘서 본전 내지 수익을 내고 팔 수가 있겠죠. 왜? 상승장에서는 상승은 길고 조정은 짧고 다시 상승이 길기 때문에 항상 매수 타임만 노리면 수익이 크게 발생을 할 수가 있어서, 어, 투자하기가 상당히 쉽죠. 반대로 하락장에서는 수익 내기가 상당히 어렵습니다. 하락은 길고 반등, 상승 짧고 또 하락이 길고 상승 짧기 때문에 내가 한번 판단을 잘못해서 파-, 매도 타이밍을 놓치면 손실이 엄청나게 커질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하락장에서는 조금 조심을 해야 되고, 다음은 횡보장이죠. 횡보장에서는 적당하게, 그러니까 긴 흐름으로 보기보다는 좀 오르면 팔고 다시 되사주는 그런 매매 패턴만, 어, 수익을 발생할 수 있는데요. 자, 우리가 이 코스피 지수 주봉이죠. 어, 재작년 이천십팔 년 일월 달에 지수가 최고 이천육백 포인트까지 올라갔다가 작년 팔월 달이죠. 이 팔월 오일 날, 그렇죠? 천구백, 아, 천팔백구십일 포인트까지 급락을 했어요. 그래서 이 당시에는 수익 내기가 상당히 어려웠죠. 근데 반대로 작년 팔월 육일서부터 올 일월 하순까지는 또 지수가 수익 내기 쉬웠어요. 왜? 이천이백칠십 포인트까지 급상승하면서 우리가 말하는 반도체라든지 스마트폰, 이차 전지, 그죠? 이러한 종목들에 의해서 수익 내기가 상당히 쉬웠는데 또 최근 들어서 주가가 급락을 하면서 또 이 장, 어, 어제죠? 이천 포인트도 붕괴되는 그런 모습이 나오기도 했었어요.
자, 그렇기 때문에 이 시장 판단 상당히 중요하다. 그렇기 때문에 최근 들어서 우리가 이 지수 시장 장세에 대해서 분석을 많이 해드리는 부분인데요. 뒷부분에서 다시 한번 지금 현재 위치가 어디에 있고 변곡점이 어떻게 이루어지는지에 대해서요, 다시 한번 설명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현재 장세 판단이 끝나면 이제 종목 선정을 해야겠죠. 자, 종목 선정, 우리가 매일 아침마다, 그죠? 이 뉴스 특징적 분석하는 이유가 시장 흐름에 맞는 주도주를 찾기 위함이에요. 물론 이제 증권사마다 어, 어, 리포트가 나오지만 그 리포트가 맞다 틀리다가 아니라 시장 반응을 보자 했어요. 시장에서 이슈와 인기가 있느냐 없느냐, 긍정적인 리포트가 나오면 당연히 긍정적인 반응이 나와서 주가가 올라가는 것이 맞아. 또 한 군데 증권사가 나와서 리포트가 나오는 것이 아니라 여러 증권사에서 나온다는 얘기는 많은 사람들한테 그 업종이라든지 테마라든지 종목들이 인기가 그만큼 있다 해서 그 종목 선정, 시장 흐름에 맞는 주도주를 반드시 선정을 해야겠죠. 우리가 반도체, 비메모리, 뭐 소재, 장비, 이차전지 관련주들을 계속적으로 언급해 드리는 이유가 바로 그런 부분이에요. 하지만 지금같이 지수가 하락할 때는 모든 종목들이 동반 하락하기 때문에 큰 의미를 부여하기 힘들죠. 그래서 장세 판단이 중요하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럼 이제 종목 선정까지 했으면 타이밍 포착이죠. 우리가 항상 말씀드리지만요, 아무리 좋은 종목도 많이 올라간 종목을 따라서 하면은 낭패 보기 쉽다 그랬어요. 그래서 시장에서 인기가 있는 종목들을 관심 종목에 넣어놓고 그것이 조정을 받을 때, 그렇죠? 우리가 관심을 갖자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그 포인트가 의미 있는 지지선에서 지지를 해줘야 된다 했죠. 의미 있는 지지선이 뭡니까? 이동평균선이라든지 전고점, 전저점, 아니면 거래량이 대량으로 터졌던 가격대를 의미하죠. 그 가격대에서 더 이상 빠지지 않으려는 노력이 보이다. 누가 주가 관리하는 흔적이 엿보여야 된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그러면서 차트가 하루의 주가 변동성이 상당히 작아지는 것이 누가 주가 관리하는 흔적이겠죠. 시가, 고가, 저가, 종가가 뭐 한 이 퍼센트 미만에서, 그죠? 그런 주가 관리 변동성이 나오면 누가 주가 관리를 해주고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또 거래량은 감소해야겠죠. 매도세의 소멸을 의미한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지금 장세에서는 이러한 종목 선정이라든지 타이밍 포착은 그리 중요하지 않다. 장세가 상승장, 아, 상승으로 전환만 되면 어제 같은 분위기로 모든 종목들이 동반 상승을 한다 해서 지금은 예, 지수 분석에 오히려 집중을 해줘야 되지 않나. 그리고 변곡점이 어느 포인트에서 나오는지에 대해서 한번 자세하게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늘도요, 어, 최근에 뭐 이 지수에 대한 리포트가 상당히 많이 나와요. 이천 선 미만에서는 예, 저평가가 된다 해서 매수 관점으로 나서달라는 리포트가 많죠.
그리고면서 이 이천 선 밑에서는 경기 부양책이 나올 수밖에 없다는데 한번 그 내용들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글로벌 중앙은행이 공동 대응에 나섰기 때문에 삼월은 당장 크게 반등할 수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물론 이제 사월 달에서는요, 예, 실적이 좀 나오는 이제 시작하는 분위기죠. 어닝 시즌이에요. 근데 실적 추정치가 조금 뒤늦게 하향이 되면서 사월 달에는 좀 valuation 문제로 인해서 조금 주가 조정은 나올 수 있지만 삼월 달에는 크게 올라갈 수 있다. 왜? 경기, 각국의 경기 부양책 때문이죠. 최근 미국의 연방준비제도죠. 연준에서와 하고 또 일본 은행, 예, 중앙은행이죠. 그리고 유럽 중앙은행이 연이어 추가적인 통화 정책에 대한 시그널을 보내고 있다라는, 어, 그런 내용이에요. 특히 오늘요, 음, 여기 보면 주요국 정책 공조를 본격화되고 있는데 지 세븐 국가들의 공조를 시작해 한국 시각으로 이날 오늘 밤이죠. 아홉 시에 지 세븐 재무장관과 중행, 음, 중앙은행장의 컨퍼런스 콜이 예정이 되어 있다 해서 좋은 얘기, 경기 부양책이 나오면서, 어, 금융, 예, 이 주식시장은요, 좀 안정화되는 그런 모습이 나올 수 있다라는, 음, 그런 내용이고요. 자, 이거는 이제 어제 말씀드린 내용인데요. 국내 증시의 십이 개월 선행, 예, 피비알, 그러니까 주가 순자산 비율이에요. 현재 영 점 팔 선, 그러니까 영 점 팔 배 선이라고 그러죠. 보통 영 점 팔 배라는 것은 어떤 의미냐면요. 지금 모든 기업들을 청산을 하지 않습니까? 그러면 부채 빼고 자산에서 빼는 종목, 그러니까 순자산 갖고 주식 비, 어, 비중대로 나, 나눠지면은 내가 지금 만약에 팔백만 원어치 주식을 갖고 있다 그러면은 천만 원을 받을 수 있다는 그만큼 저평가가 되고 있다라는 그런 내용이죠. 그래서 주가는 이천 선 밑에서는 크게 머물지 않을 거다. 저점 수준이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리고, 그리고 이제 그런 부분들이 이제 환율에서도 작용을 하겠죠. 이 원달러 환율이요, 하락 안정되고 있죠. 어제 한 이십 원이 빠지면서 천이백 원대가 붕괴가 됐어요. 물론 오늘 한 일 점 오 원 오른 천백구십오 원 이십 전으로 마감이 되면서 살짝 상승은 했지만은 천이백 원 선을요, 어, 지켜주기만 한다면은 조만간에 외국인들의 순매수로 전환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자, 그러면서 제가 한 며칠 전서부터요, 우리가 옵션 시장에서 이 파생 세력들이 상방으로 전환을 하고 있다라고 말씀드렸어요. 특히 풋 옵션했어요. 그렇죠? 자, 오른쪽에 보면은 풋 옵션 삼, 아, 이월 이십팔일이죠. 개인들이 삼백육십팔억을 순매수를 했어요. 풋 옵션을 매수를 했다는 것은 하락으로 가야지 수익이 나는 구조죠. 그러면 개인들이 삼백육십팔억 빠져야지 수익 나게 많이 매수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이백칠십사억을 순매도를 했다. 그러면 외국인들 입장에서는 주가가 올라가야지 수익이 발생하는 구조죠. 자, 어제도요, 개인들이 백오십칠억 풋 풋을 매수를 했고요. 오늘도 육십일억 풋을 매수했습니다. 그러니까 개인들은 계속적으로 지수가 하락하는 쪽으로 베팅을 하고 있고, 외국인과 기관들은 그렇죠? 상방향으로 어, 지수가 상승해야지 수익 나는 구조로 베팅을 시작했다 해서 일반적으로요, 이 파생 상품, 특히 이 옵션에서 먼저 세력들이 움직임이 먼저 나오고요. 그 다음에 선물 시장, 그 다음에 현물 시장이 뒤늦게 따라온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우리가 옵션 시장에서 그래서 이미 외국인자 기관들은 상방향으로 전환이 됐다. 그러면 이제 현물만 뒤따라서 외국인이나 기관들의 순매수만 전환이 돼주면은 지수는 큰 폭으로 빠르게 상승할 수 있다라는 말씀을 드리면서 추가 매수 관점은 우리가 외국인들의 순매수 전환이 되는 것을 보고 매수를 하자라고 어, 말씀을 드렸는데, 자, 오늘도요 외국인들이 한 삼천억 정도 매도를 했죠. 어, 외국인들이 최근 칠 일 동안에 매도한 규모가 한 사조 오천억 정도, 상당히 많은 금액이죠. 개인들이 일월 달과 이월 달에 이 코스닥 시장과 코스피, 지, 에, 코스닥 시장 양쪽 시장에서요 순매수한 게 십삼조. 그러면 상당히 불안하죠. 우리가 어제도 잠깐 언급을 해드렸지만 월별로, 어, 개인들이 많이 매수한 이후에, 그렇죠? 그 다음 달에 주가가 어떻게 움직였는지 우리가 예, 과거 사례를 보고 말씀을 드렸어요. 크게 빠지는 경우보다는 오히려 오르는 경우가 많았다 해서 너무 개인들이 큰 폭으로 매수를 했다고, 그렇죠? 어, 겁먹을 필요는 전혀 없다. 오히려 이 파생, 특히 옵션 쪽에서 예, 이 파생 세력들이 상방향으로 지금 방향성을 잡고 있기 때문에 조만간에 이 현물 시장에서도 외국인들의 순매수 유입이 전환이 될 수 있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서 그 타이밍, 외국인이 순매수되는 타이밍만 우리가 보면서 매수 관점으로 접근을 해달라라는 말씀을 드리고, 그러면은 지금 나는 현금은 없고 주식만 갖고 있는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느냐, 그죠? 계속적으로 말씀드려요. 오히려 지금 매도 타이밍이 아니라 이천선 밑에서는 오히려 저평가가 되는 그런 저점 수준이기 때문에, 그죠? 계속적으로 홀딩을 해달라. 아마 삼월 달에는 아까 말씀드린 대로 세계 각국의 경기 부양책으로 인해서요, 가파른 상승 흐름이 나올 수 있다 해서 갖고 계신 분들 지속적으로 홀딩. 단 홀딩을 해 주시되어 시장의 주도주, 시장에서 이슈화 될 수 있는 그런 종목들만 갖고 있다. 처음엔요, 지수가 안정화가 되면 모든 종목들이 동반 하락하기 때문에 동반 상승을 합니다. 하지만 어느 일정 시점이 지나면은 이 차별화가 크게 벌어질 수밖에 없어요. 그래서 어, 이왕이면은 이 우리 말씀드리는 이 시장 주도주, 우리가 말, 말씀드리는 반도체의 비메모리, 소재 장비나 이차 전지 쪽으로 집중을 해야 되지 않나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요것이 이제 우리 아까 말씀드린 개인들의 월별 개인 순매도, 어, 순이죠. 아, 순매수, 죄송합니다. 이거 잘못 썼네요. 순매수입니다. 순매수 상인데요. 자, 일 위가, 어, 최근 들어서 이, 어, 이월 달이죠. 사조 팔천구백억. 그리고 두 번째 많았던 것이 일월 달에 사조 사천팔백억. 지금 이게 한 육 위까지 있는데요. 육 위가, 에, 이천팔 년도죠. 시월 달에 이조 사천억. 바로 요 부분 육 번이죠. 자, 주가가 크게 하락하고 옆으로 횡보하다가 본격적인 상승의 흐름이 나왔죠. 그리고, 어, 두, 어, 다섯 번째로 매도를 많이 했던 십구 년 작년 오월 달에 이조 칠천구백구십구억 매도했어요. 그렇죠? 그, 요, 그 이후에 주가가 그 다음 달 강한 반등 흐름이 나왔죠. 그리고 이천십오 년 칠월 달에 하루 한 달 빠지고 연속적인 상승. 그렇죠? 그리고 세 번째 많았던, 아, 여기죠. 어, 세 번째 많았던 거 여기 부분. 그렇죠? 이런 부분 봤을 때 개인들이 큰 폭으로 매도를 했다고, 아, 매수를 했다고 시장이 크게 위축되지는 않는다. 요 지금, 어, 순매도가 아니라 순매수, 요 조금 제가 잘못 적었던 부분, 음, 사과의 말씀을 드려요. 자, 요 부분은, 에, 과거 사례 때 이 풋옵션, 외국인들이 풋옵션 매수했을 때 주가 움직임이 어떻게 되는지, 작년 십이월 오일 날, 그러니까 외국인들이 이십일 일 연속 순매도 오조를 보인 이후에, 그죠? 반전될 때가 뭡니까? 십이월 오일 날 개인들이 백구십칠억 풋을 매수하고 외국인들이 백구십오억 풋을 매도했죠. 그리고 주가는 상승 반전되는 흐름이 나왔어요. 그리고 이월 삼일 날도 마찬가지죠. 우리 이제, 예, 설 연휴, 그러니까는 이 중국의 춘제, 춘절이 끝나고, 그렇죠? 그, 그런 우려감 때문에 지수가 크게 하락했다가, 어, 되돌려주는 그런 모습인데, 그날 보십시오. 개인들이 풋을 삼백십육억 매수를 하고 외국인들이 삼백육십육억 매도했죠. 그러니까 외국인들은 상방으로 베팅을 했다는 얘기예요. 그리고 주가 상승, 그렇죠? 근데 아까 말씀드린 대로 최근에 들어서 이 풋 쪽에서 개인들의 매수가 늘어나고 기-, 예, 외국인이나 기관들의 매도가 이어진다. 상방으로 이루어지고 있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요. 자, 요 부분은요, 어, 오늘 나온 뉴스 특징주 분석이죠. 근데 계속 말씀드리지만 지금은 종목 하나하나가 그렇게 중요하지가 않습니다. 시장이 먼저 안정이 되지, 돼줘야지만이 종목들도 나름대로 크게 올라갈 수 있다라는, 음, 그런 내용인데, 한번요, 그런 내용만 한번, 어, 살짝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글로벌 통화 완화의 삼월 증시 급반등 가능, 사월부터는 실적에 영향을 받을 거다라는 내용이고요. 그리고 이제 이 반도체 소재 쪽이죠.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비중 확대 기회 목표가 상향 하이증권이고요. 유니테스트 하반기부터 대폭 실적 개선 전망 하이투자, 이것도 반도체 관련주죠.
그리고 우리 스마트폰 관련주 하이비전 시스템 하반기 성장성 여전히 유효. 작, 작년 사 분기 실적 부진했고 일 분기도 살짝 좀 부진하지만 하반기부터 좋아질 수 있다라는 음, 그런 내용에서 어, 전반적으로 하반기 갈수록 실적은 좋아질 수 있다라는 음, 그런 내용들이고, 그리고 여기 공매도 내용이 있네요. 공매도 이 개월 새 두 배 급증, 개미들 불만 고조해서 십이월 달에 공매도 한 것이 이천사백삼십오억인데 지난달에 오천구십일억을 공매도가 나왔네요. 그죠? 근데 공매도도 그게 달하면은, 그죠? 반전. 왜? 공매도라는 것은 반드시 대사될 수밖에 없는 그런 물량이다. 그러면 절정에 이르면은 반드시 반전이 나온다. 외국인 매도도 마찬가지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요. 한번 내용 보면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비중 확대 기회에서 목표가 하이, 우리 하모니 관심주에 있어요. 한번 그 내용을 보면 이엔에프 테크놀로지의 이천이십 년 호실적 기대감은 여전히 유효하다라는 내용이죠. 최근 사태로 반도체 디스플레이 업체의 가동률 하락 가능성과 이로 인한 화학업체의 실적 부진 우려가 부각되고 있지만 현재 대부분의 화학업체의 출하는 견조하고 오히려 전방업체가 소재 수급에 차질이 발생할 수 있던 것에 노심초사하는 분위기다라는 내용이죠. 일 분기 매출 보면은 천이백구억, 영업이익이 백육십오억으로서요. 영업이익 같은 경우는 한 삼십팔 퍼센트 증가할 것, 실적이 크게 좋아진다라는 내용이고요. 요 부분 한번 또 우리가 또 유심히 봐야 되는 부분이요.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아마 과거에 제가 한번 언급을 해드렸는데 지난 일월 미국 생산시설 구축을 위해 백 퍼센트 자회사인 미국 현지 법인 유상증자에 참여해 천만 달러를 투자한다고 공시했는데 미국 공장 건설을 위해 투입되는 총 비용은 오백사십오억이다. 예, 미국이요. 어, 반도체 미국 내 유일한 공장이죠. 오스틴 생산법인이 시스템 반도체의 공정용 화학 소재를 공급하기 위함이다. 지금 이 삼성전자의 오스틴 공, 공장이요. 사업장에 지금 공장이 두 개가 운영되는데 다섯 개까지 늘린다 그러죠. 특히 이 비메모리 쪽에 공정용, 그죠? 시스템 반도체 공정용 화학 소재를 공급하기 위함이다. 삼성전자에서 바로 이 비메모리 시스템 반도체의 투자가 본격화되고 거기에 이엔에프 테크놀로지도 공장을 증설을 하면서 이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공급할 예정이다. 그러면 거기에 따른 실적도 크게 좋아질 수 있다라는, 음, 그런 내용이 이엔에프 테크놀로지에서 비중 확대다라는 말씀을 드리고, 오른쪽은 유니테스트죠. 어, 반도체 후공정 메모리 모듈 테스터를 만드는 장비를 제조하는 회사죠. 이 부분도 뭐 실적이 하반기에서부터 어, 좋아진다라는, 음, 그런 내용에서 우리가 반도체 부분, 특히 비메모리 소재 그리고 장비 쪽은 우리가 계속적으로 시장이 망가지지 않는 한, 그죠? 계속적으로 우리가 관심을 가져둘 필요가 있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려요.
두 번째로는 하이비전 시스템이죠. 하반기 성장성 여전히 유효, 유효인데 사 분기 실적 부진하다고 발표가 됐는데 오히려 주가는 그날 마이너스 삼 퍼센트 하락했다가 칠 퍼센트 상승 마감했죠. 근데 최근에 좀 주가 지지부진, 물론 이제 시장 영향도 있고요. 예, 거기다가 또 일 분기 실적도요 조금 감소할 걸로 나오죠. 영업이익이 한 육십억 정도. 그래서 전년 동기 대비해서 한 육십 퍼센트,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칠십삼 퍼센트 정도 감소할 걸로, 어, 전망이 된다라는 내용인데, 사실 요 내용도 있겠지만요. 예, 갤럭시 에스 이십 시리즈, 그쵸? 그러니까 이제 지금 이제 기종이 지금 새 기종이 지금 나와서 지금 사전 예약 받는데, 사전 예약 지금 예, 출시가 고-, 아, 되고 있는데, 판매가 되고 있는데 생각보다, 어, 조금 판매량이 저조하다라는 내용이죠. 거기에 따른 영향을 받을 수밖에 없지만은, 어, 우리가 하반기서부터는 실적이 크게 좋아진다 그러죠. 이천십칠 년 주 고객사의 신규 쓰리디 센싱 모델이 탑재되면서 매출액이 큰 폭으로 성장해서 이때 주가가 이만 원까지 갔었죠. 우리가 올해도 그 정도 실적이 나오겠다는 전망이 우세하다라는 말씀을 드렸어요. 근데 올해도 반복될 가능성이 있다. 티오에프 방식의 쓰리디 센싱 모듈이 하반기 고객사의 스마트폰에 채용될 것으로 예상됨에 따라 신규 검사 장비 수주가 본격화될 걸로 기대되기 때문이다. 해서 예, 지금은 당장은 조금 힘든 부분은 있지만은 실적이 호전이 되면서 주가 재상승이 기대가 된다라는, 음, 그런 내용이에요. 요것은 이제 반도체, 특히 이제 비메모리, 최소한 우리가 이제 비메모리에 어떤 어떤 회사가 있는지는 알고 있어야겠죠. 그렇죠? 특히 이제 우리가, 어, 집중적으로 언급해 드리는 것이 이제 비메모리 쪽, 네패스, 에이디 테크놀로지, 그렇죠? 소재 쪽에서는 동진쎄미켐, 원익 큐엔씨, 이엔에프 테크놀로지, 그리고 장비 쪽에서는 원익 아이피에스. 예, 지금 이 종목들이 한 이십여 종목이 되는데요. 최소한 요런 종목들을 내 관심 종목에 넣어 놓고 시장이 안정화되는 모습을 보면서, 그렇죠? 그러면서 우리가 원하는 조정의 끝마무리에 타이밍만 맞추면 수익은 크게 날 수밖에 없다. 근데 먼저 지금 시장의 안정화, 항상 말씀드리지만 옵션 쪽에서는 지금 상방으로 전환이 됐고, 조만간에 현물 쪽에서만 외국인 매수세가 유입이 되면은 음, 어, 큰 폭의 상승세가 이루어질 수도 있어서 삼월달 겁먹을 필요 전혀 없다라는 어, 그런 말씀을 드립니다. 요 부분은 이차전지죠. 그렇죠? 우리가 뭐 계속적으로 언급을 해드려서 우리가 이제 이차전지 관련주 보는 것은 삼성 에스디아이, 포스코 케미칼, 그리고 에코프로 비엠, 엘지화학 정도인데요. 특히 우리가 포스코 케미칼에 집중을 하자라고, 어, 말씀을 드렸던 부분이죠. 이 엘지화학하고 양극재 공급 수주를 했었죠. 일조 팔천억대 삼 년 동안의 공급 계약 맺었고요.
그리고 요번에 오씨아이와 반도체 소재 쪽이죠. 과산화수소 생산 합작사를 설립하기로 어, 발표가 됐어요. 요런 부분, 그러니까 새로운 영역도 어, 확대가 되고 또 이 이차전지 양극재 수요가 크게 증가하면서 공장 증설도 계속적으로 뒤따르고 있기 때문에 실적은 크게 개선이 될 수 있다. 그래서 이차 전지주들 아마 앞으로도 주가는 움직임은 상당히 활발해질 수 있다라는 어, 그런 내용. 왼쪽에 있는 부분은 이제 우리가 이차전지가 왜 최근에 올라갔고 앞으로도 더 갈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들을 자세하게 예, 적어놨죠. 이 부분 뭐 계속적으로 방송을 통해서 언급을 해드렸기 때문에요. 과거 처음 이 방송을 듣는 분들은 과거 동영상을 참고를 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것이 하모니 관심주죠. 어, 지금 뭐 시장 아까 말씀드린 좀 종목 하나하나는 그렇게 중요하지 않다. 시장이 안정이 됐을 때 반도체, 이차전지, 그리고 파이브지 통신장비, 스마트폰 주가 움직임들이 다른 여타 종목보다 빠르게 움직일 수 있다라는 어, 그런 말씀에서 그런 타이밍 시장이 먼저 안정이 된 이후에 종목별로 다 어, 진단을 하는 시간을 나중에 다시 한번 갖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것은 체험 브이아이피죠. 한번 관심 있는 분들 읽어보시고 여기 아래 핸드폰으로 연락을 주시기 바랍니다. 예, 이것으로서요. 금일 하모니 관심주 진단 시간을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신 분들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 주시기 바랍니다.